황금률. 영웅시대 아침 편지입니다. 성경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주 짧은 말씀이지만 인류가 오래도록 지혜로 삼아온 가장 귀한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 법칙을 황금률이라 부릅니다. 금처럼 변치 않고 가장 빛나며 어디서나 통하는 삶의 기준이라는 뜻이죠. 우리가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보면 삶의 모든 관계가 여기서 출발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싫은 말을 하고 무시하고 모욕을 주면 결국 나는 그 사람의 마음에서 원수가 됩니다. 그러나 내가 따뜻하게 말하고 웃으며 인사하고 진심으로 대해준다면 나는 그 사람의 마음에 친구가 되고 귀한 사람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참 단순하죠. 남에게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내가 먼저 따뜻하게 다가가면 됩니다. 남에게 고마운 사람이 되고 싶다면 내가 먼저 작은 도움을 베풀면 됩니다. 남에게 인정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상대를 인정하면 됩니다. 남에게 사랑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사랑을 주면 되고요. 남에게 인사를 받고 싶다면 내가 먼저 환하게 인사하면 됩니다. 이처럼 황금률은 계산이 아니라 먼저의 마음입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고, 내가 먼저 웃고, 내가 먼저 따뜻하게 하는 것. 그것이 결국 나를 위한 길이자 내 인생을 빛나게 하는 지혜입니다. 물론 쉽지는 않죠. 우리는 종종 왜 내가 먼저 해야 하지? 라는 생각에 머뭇거리곤 합니다. 그러나 사실 내가 먼저 내민 작은 손길 하나가 분위기를 바꾸고 관계를 바꾸고 결국은 내 삶의 전체를 바꾸어 놓습니다. 오늘 내가 건넨 친절 하나가 내일의 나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는 황금률을 기억하며 살아가면 어떨까요?
내가 받고 싶은 것을 남에게 먼저 행하고 내가 원치 않는 것은 남에게도 하지 않는 것. 이 단순한 진리 속에 행복한 인간관계와 평안한 하루가 숨어 있습니다. 내가 먼저 따뜻해지면 세상도 따뜻해지고, 내가 먼저 웃으면 하루가 환해지고, 내가 먼저 사랑하면 삶은 그만큼 풍요로워집니다. 황금률은 결코 먼 곳에 있는 법칙이 아닙니다. 오늘의 내 말 한마디, 내 손길 하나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